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카오뱅크 되겠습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지금 끝없는 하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 얼마 같습니까? 자, 시가 19,500원에서 종가 18,780원, 780원까지 지금 갔는데, 자, 이거를 좀 차트 좀 크게 보시면은 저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거의 여기서 번지 점프를 하는 것처럼 밑으로 쭉 빠져버렸단 말이죠. 당연히 이상징후죠. 이러한 것들이 정상적으로 나올 리가 없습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한 악재가 떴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자체가 밑으로 추락하고 있는 건데요. 자, 모두가 아시다시피 지금 카카오가 지금 주가 조작 혐의로 지금 모두 다 경영진들이 구속되고 난리가 났죠. 자, 뉴스 한번 자세하게 보시고, 자, 그런 악재 뉴스들이 어떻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건지 카카오뱅크한테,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뉴스 바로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금감원에서 카카오엔터 지금 검찰에 송치했다. 자, 김범수 의장 같은 경우는 지금 구속영장에서 조금 빠졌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지금 검찰 조사를 이렇게 세게 받는 거냐? 자, SM엔터 경영권 인수전에서 하이브의 공개 매수를 방해하는 목적으로 SM엔터의 주가를 어마어마하게 올렸다라는 거죠. 자, 한번 보시면 이때 난리가 났었죠. 자, 3월만 하더라도 자, 7만원 하던 주식이 무려 15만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누가 봐도 자연스럽지 않은 이 행동, 특히나 하이브 쪽에서 공개 매수를 했는데 그 가격 이상으로 올려가지고 못 가져가게끔 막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주가를 조작했다라는 혐의인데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을 썼다는 거죠. 고가로 매수 주문 계속해서 시장가를 올렸다는 거죠. 그리고 종가를 관여하면서 종가상 차트 모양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렸다는 거죠. 추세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또 주식 대량 보유 보고도 하지 않았다. 자, 이러한 공식적인 의무 자체도 보고하지 않으면서 완전히 주식시장 자체를 무법지대로 만들고 본인 뜻대로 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사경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자, 공개 매수제도, 대량 보유 보고 의무 등을 형해화하는 것이다. 그러한 형태를 해체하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이 카카오뱅크한테는 또 무슨 얘기냐? 자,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지금 카카오가 대주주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카카오 법인의 유죄가 확정이 된다 라고 해버리면요, 이 대주주가 이 대주주 자리를 내려놔야 돼요. 즉 카카오뱅크의 보유지분 27% 중에 10%만 남기고 나머지 17% 모두 처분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현재 카카오뱅크 주주 현황입니다. 자, 카카오가 지금 현재 27.17%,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이 27.17%, 지금 거의 동시에 갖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카카오가 한 주 더 많아요. 그래서 지금 대주주를 유지하고 있고, 즉 한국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가 2대 주주를 지금 맡고 있는데, 만약에 카카오가 이 지분을 모두 팔아버릴 경우에는 한국투자증권이 바로 가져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카카오뱅크에서 카카오가 빠진다. 당연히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친 듯이 계속 빠지고 있고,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카카오 계열사들 100개가 넘잖아요. 그 중에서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지금 400억이 넘는 흑자를 가져다준 엄청난 효자 계열사예요. 그래서 이러한 알짜 기업에 대해 대주주 지위를 잃게 되면 카카오 측에서도 굉장한 손해가 막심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야, 차라리 카카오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그리고 이렇게 주주들 피해도 많이 입히고 별로 안 좋은데 인식도 안 좋아지고 있잖아. 그러면 오히려 한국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가 받아가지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한국투자증권이 안 받으려고 해요. 지금 대주주를 되기 싫어한단 말이죠. 왜 되기 싫어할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생각하셔서 금융당국에 더 많은 감시를 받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 자, 한국투자증권이 다시 카카오뱅크의 대주주 자리에 오르게 되면 한국금융지주의 성격이 은행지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공시 의무 등을 비롯해서 자본 적정성 규제 등 보다 높은 규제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국투자증권의 모기업인 한국금융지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안 되려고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카카오뱅크한테는 지금 불확실성으로 다가오게 되죠. 그러다 보니 주가가 좀 계속해서 미친 듯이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뭐예요? 불확실성이에요. 불확실성. 오히려 악재가 나오고 나면 그때는 오히려 악재가 아닙니다. 더 나올 악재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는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뭔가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걸어갈 때 주가는 더욱더 아래로 내려간다 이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것들도 보셔야 되죠. 지금 차트적으로 어떤가요? 작년에 못지않는 요 하락 구간 다시 진입했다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봤을 때 어마어마한 하락 구간으로 너무 무섭지만 나중에 추후 올라가게 된다면 이러한 구간은 또다시 쌍바닥 구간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 같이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조금 더 크게 주봉상 차트, 월봉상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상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더욱더 확실하게 일목요연하게 보실 거예요. 작년 이렇게 어마어마한 바닥을 찍어줬어요. 이렇게 하락세 계속되고 있었다가 드디어 반등해주고 나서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악재와 함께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은 다시 이 저점을 깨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거예요. 이런 저점을 깨게 된다면 또다시 추세로 이어나가서 하방 압력 강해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저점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또 안전한 구간이다. 이러한 구간대는 물량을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월봉상 차트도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방 추세 계속되고 박스권 뒤에서 지금 이번 달 하락 이어지고 있는 모양새. 하지만 이러한 저점 깨지게 된다면 다시 한번 하방 추세 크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방 N자형 파동이 이어지는 거다. 굉장히 안 좋은 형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에 대해서 한번 깨지고 나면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론 이걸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e 잠깐 올라오는 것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이 크면은 상승도 크다. 이때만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 상승 얼마나 올랐습니까? 무려 70%나 올랐다는 거죠. 특히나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비중도 크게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외국계 IB가 한국 투자자 계속 등쳐먹는다. 이거 언제까지 놔둘 거냐? 라고 해가지고 지금 불법 공매도 처벌 계속 세진다고 하고 있어서 지금 공매도 금지까지 다시 한번 수면 위에 오르고 있어요. 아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 주말간에. 그래서 공매도가 다시 한번 금지가 된다면 매수세가 유입돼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 노릴 수도 있겠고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 이렇게 공매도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졌거든요. 이러니까 개관놈들, 외인놈들 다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냅다 꽂아버리잖아요. 그죠? 공매도 매매대중비금 늘어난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이 금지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매수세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수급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최근에 개인하고 외국인 밑바닥에서 계속 받고 있어요. 그런데 기관 쪽에서 미친 듯이 팔아제끼고 있다. 그런데 공매도가 늘어났다. 이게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개관놈들이라고 욕하는 거라니까요. 자, 그죠? 그리고 연기금도 지금 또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모펀드 쪽에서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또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또 추가적인 큰 손들은 또 이때 바닥에서 또 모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대형 악재는 맞다. 그리고 카카오 자체에 대해서 김범수 의장이 또 추가적인 혐의에 따라서 구속하게 되면 더욱더 크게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한국투자증권 쪽에서 인수를 거부하고 있는 점, 그리고 설사 유죄가 확정돼가지고 팔아야 된다고 하더라도 그 물량 자체가 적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물량을 처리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는 점, 그리고 수백억을 벌어다주는 이런 카카오뱅크를 절대 쉽게 넘기지 않을 거라는 점 때문에 행정소송 등 수년간 지연될 경우 다시 한번 그 사이에 매수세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등을 통해서 호재성 뉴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우리가 알아두면서, 자, 그렇다면 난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이 바닥까지는 조금 지켜보셔야 돼요. 지켜보시면서 이러한 평단가 맞추시면서 오히려 지금부터 정말 대응만 잘하신다면 요 정도 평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렇다면 난 고점에 있을 경우 어떻게, 또는 저점에 있는 경우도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이러한 구간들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